그게 뭐야? 이러면서 어, 알려줘가지고 <laughs> 따라하면서 찍었어요.
소라게
그때.
여러분 뿌염 할 거예요.
에이, 류진아 팬들이랑 싸우는 거 아니야.
할 거예요, 뿌염. 머리를 자르고 왔는데 머리를
맞네, 짧아졌네. 아, 언니 근데 확실히 티 난다, 자른 게.
그래서 제가
예쁘다. 완전 칼이니까.
머리띠를 가져왔죠.
음.
딱 찰랑찰랑하죠?
음.
응, 똑같은 거 아니에요. <laughs> 똑같지 않아요.
얘들아, 엄마 아직 안 잔다.
류진이의 다음 벌칙은 보라색입니다. 오케이.
네, 여러분.
지금 얼굴
류승이. 류승이 누구야?
류승, 류승이. 류승이. 요즘 댄스 몽키라고 노래 있어. 들어봐, 류진아 노래.
그러지 마요. 네. 아, 저희 이렇게 오랜만에 또 쉿. <laughs> 거참 사람들 참. 네, 저희 오랜만에 또 이렇게 믿지들이 너무 열심히 응원해주는 게 여기까지 막 들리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너무 고마웠고 진짜로 너 한 대 맞으 <laughs> 진짜 너 이채령 너 너 너 두고 봐.
잠깐만, 채령아, 너 안 들려? 야, 채령.
음. 잘 자. 아.
미치겠다.
와, 너 원더풀 그거 해줘, 오랜만에.
아. 와, 진짜 감옥 같. 핑크. 머리도 핑크니까. 아, 근데 한 명 죽어보면 알지 않을까?
그러니까 죽어.
한 명 죽어보면 알지 않을까? 그러니까 죽어.
한 명 죽어보면 알지 않을까?
그러니까 죽어.
이거 잘 안 죽지 않을까?
야, 류진이 조금만 웃으면서 하면 안 돼?